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 친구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 모두 로또 일 등 당첨되시는 한 해 되시고요. 사실 요즘 로또 일 등 당첨금이 예전보다 엄청 낮아졌기 때문에 이 인생을 바꿔주지는 못하죠. 하지만 여러분들 이 당첨금 좀 일부만 예수금으로 우리가 시드 삼아서 저랑 함께 주식 투자하신다면 인생 역전까지 하실 수 있도록 이 종목 분석과 급등주 추천 영상 매일 올려드릴 거니까, 자, 제 영상 이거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은요, 자, 로또 당첨 확률이 확 올라간다고 하네요. 기분 좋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번 시간 우리 필옵틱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우리 필옵틱스가 이 삼만 칠천 원까지 이 시세를 한번 크게 주고 나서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하면서 하락을 이어주다가, 자, 이때 이 일 차 상승 자리에서는 지지를 딱 받아주면서, 자, 삼중 바닥을 이렇게 쌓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뚫고 올라서고 있어요. 이번에 이 씨이에스가 열리면서 반도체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어 일제히 뭐 급등이 뭐 십 퍼센트는 기본이고 상한가 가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자, 우리 필옵틱스는 좀 상대적으로는 이렇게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게 실망하시는 분들 좀 계실 텐데요. 자, 여러분 지금 추세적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 이 상승이 훨씬 더 건강하고 그게 최종적으로는요 더욱더 연속적이고 큰 상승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힘이거든요. 자, 여기에 지금 이 유리 기판이 단순한 테마주, 짧게 끝나고 소멸돼버리는 그런 테마주가 아닙니다. 지금 이 차 전지 중에 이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자, 전고체 배터리라는 게 있죠. 지금 전 세계가 뛰어들고 있는 이 에이아이를 구현하는데 어, 구현하기 위해서 이 에이아이 반도체가 중요 부품인데, 그 안에서도 자, 꿈의 기판이라고 불리는 게 바로 유리 기판이에요. 그래서 정말 수많은 대기업들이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 이 상용화를 위해서 노력 중인데, 우리 이 필옵틱스는요, 이 에이아이 유리 기판 관련 유일한, 자, 유일한 양산하고 있는 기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미 여러 나라의 자회사를 두고 뭐 글로벌 기업으로 이렇게 올라서고 있고요. 뭐 엔비디아라든지 에이엠디 같은 이런 기업들과 밀접하게 움직이면서 뭐 엠앤에이라든지 아니면 합작법인, 자, 이거 좀 기억해 두세요. 이 합작법인 같은 이런 호재도 언제든지 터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차 전지 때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자, 여러분들 이런 그 기술력을 가진 회사들은요, 너무나도 당연한 그런 수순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시작한 이 필옵틱스라는 종목을 언제 팔아야 하는지, 그게 궁금해서 여러분도 이 영상을 클릭하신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이라도 신규 매수 노리시면서 뭐 조정이 나오면 쫓아 들어가도 되는지, 뭐 이런 삼만 원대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추가 매수 언제 어느 시점에서 결국에 수익으로 좀 빠르게 빠져나올 수 있을지, 결국 이 매수가와 매도가가 가장 주, 궁금하신 걸 거고, 그래서 제가 이거 두 개 오늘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이 주 전부터 우리 유리기판 관련주들 주목하셔야 한다, 하셔야 한다 노래를 불렀어요. 이게 단순 테마로 빠르게 소멸할 만한 테마가 아니다. 왜냐하면 이차 전지도 그랬고 초전도체 같은 테마도 그래요. 결국 이런 하나의 테마가 정말 시장을 주도하면서 연속성을 갖고 상승이 추세적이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급등 랠리가 나오면서 대시세를 결론적으로 이렇게 딱 분출하는, 자, 이런 패턴을 만들려면 이 테마가 얼마나 신선한지, 그 강도가 얼마나 큰지. 자, 그러니까 기존에 시장에서 몇 번을 이런 식으로 해먹은 테마라면요, 당연히 다시 한번 나중에 재출연을 했을 때 이전 같은 대세 상승을 보여주지는 못하지만, 자, 이렇게 완전히 신선한 새로운 테마, 자, 기존에 있던 업황 자체를 완전히 바꿀 만한 이런 게임 체인저 같은, 자, 이런 이슈에 열광을 하면서 과열 상태를 만들면서 이렇게 상승을 지속시키는 힘이 생기잖아요. 여러분들, 이 에이아이가 쏘아 올린 고성능 반도체 수요가 정말 폭발하면서 그동안 반도체 업황에서 어, 주도적이었던 디램이라든지 메모리 반도체가 아니라, 자, 여러분, 이 에이치비엠이라는 이런 주문형 뭐 에이아이 반도체가 새롭게 등장을 했죠. 이런 고성능 반도체. 이게 반도체 업황에 구조적인 변화를 만들어낸 거예요. 이렇게 한 산업 분야에 혁신이 일어나고 있는데, 자, 이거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소재 장비가 바로 반도체 유리 기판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지금 반도체 산업의 게임 체인저라고까지 불리는 이제 막 개화하기, 자, 이 정도 단계에 있는 어, 테마기 때문에 이전에 이차 전지 같은, 자, 이런 대시세가 나올 만한 조건이 다 갖춰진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주목을 하고, 이미 보유 중이시라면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따라가면서 이 수익을 극대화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전 이 저항대 부분까지 딱 왔죠. 여기, 여기, 여기서 이렇게 좀 강한 저항대 자리예요. 이 부분까지 온 시점에서 개미를 털고 갈지, 아니면 아예 따라붙지 못하게 이 자리를 갭으로 이렇게 확 돌파를 하면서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려버릴지, 이 두 가지 시나리오에 따라서 여러분들 각각 대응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릴 거고요. 자, 지금부터 나올 이 흔들기 과정 이후에 크게 터트릴 만한 숨겨진 호재도 역시 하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우리 영상 어, 보고 계시는 우리 친구님들에게만 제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말씀드린 이 종목, 이 매수가, 그리고 터트릴 호재 내용 정보, 그리고 매도가까지 이렇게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딱 이렇게 네 페이지에 표지 빼고 네 페이지의 어, 내용으로 정리했거든요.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자, 이걸 영상에서 공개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 놓을게요. 자, 여기다 이렇게 종목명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뭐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제가 뭐 따로 연락드리는 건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주셔서 이 파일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 자, 여기에 제가 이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매수 흔적들 하나하나 체크해가지고 뭐 거래량, 거래대금 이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얼마다, 자, 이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이 매수하셔야 되는 매수가와 매도가를 적어놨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 오 번 페이지에 제가 확보한 그 호재 내용 적어놨어요. 이 호재가 떴을 때 큰 파동 이렇게 나올 텐데, 자, 여러분 이렇게 출발할 때 그냥 바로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호재를 터트리기 전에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터트리면서 올라가겠죠. 이 과정 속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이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아까 그 두 가지 시나리오 말씀드렸죠. 이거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저점에서 사서 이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면 조금만 이렇게 흔들어 버리면 어떻게 돼요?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 제가 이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 대신 저는 여러분들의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만 있으면 되니까, 자, 이거 한 번씩 부탁드리고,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올릴 때 터트리 이 호재 정보를 알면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타점 잡고 수익을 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호재 정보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자, 종목명 이거 필옵틱스라고 어, 종목명 적어 남겨주셔도 좋고, 조금이라도 더 빨리 받아보시라고요. 자, 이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이 그냥 앞에 한 글자 필이라고 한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셔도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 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 지금 뭐 예전에 이때 막 어, 열광하면서 막 이렇게 올라갈 때 급등할 때 쫓아 들어갔다가 너무 크게 물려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 지금 이 내 매수가 부근까지 왔는데 지금이라도 팔까 말까, 다시 떨어지면 어떡하지? 하면서 마음 졸이고 고생 많으실 우리 주주님들, 지금 포기할 때 아니고요. 막연하게 올라간다고 기대만 갖고 오를 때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놓치시면 그 뒤엔 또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요. 자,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파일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오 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와 함께 큰 상승, 재상승 나올 우리 필옵틱스. 자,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자, 문자 지금 바로 남겨주시고 어, 확실하게 좀 여러분들 정확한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자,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가지고요. 우리 수익 어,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할 만큼 크게 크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뿐만 아니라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친구님들에게 선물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매일 뜨거운 테마주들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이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이 부자 친구가 장중에 급하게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자, 내일 급상승 나올 만한 종목들 이 대장주 하나 딱 선별해가지고요. 이 한 종목을 매일 알려드리고 있어요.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에 여러분들 매수하시고 다음날 딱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시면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요. 여러분들 다들 수익 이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종가 베팅 무료 추천 매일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세 시부터 어, 세 시 오 분까지 자, 딱 보내드리니까 이 시간적인 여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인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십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이 원금 회복부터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 자, 위에 크게 적어놨습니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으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적어서 어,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이 성공 투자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매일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우리 함께 가까이 두고 오래 사귄 벗, 자, 모두 모두 부자 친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